Top down, we drive up forty-five, wind in our face. Yeah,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cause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음? 좀 그지꼴인데? 하늘 이게 뭐지?
따라서 여기에서의 여기에서의 이제 indexing의 방법을 그 말이야. 데이터 프레임에서는 그 안에 번호를 지정할 때 그냥 열 단위에 대응한 그러한 어, 그 뭐죠, 부분 일종의 부분 집합이죠. 아니면 그 이제 변수들이죠. 변수들이 선택이 된다. 물론 이제 데이터에서 연비의 평균을 계산하고 싶다라고 하면 그 데이터 프레임에서 연비를 불러낸 다음에 그 다음에 mean 함수를 거기다 적용을 해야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시험 전 토요일입니다. 안 돼!
Late nights, real fights, got that shit, got that real ice for you.
밥 먹으러 갑니다. 일곱 시. 이 기출에 무슨 증명밖에 없어. 무슨 일이야. 다 먹으면 살아야지. 내가 딱 육 번까지 잘 풀다가 칠 번, 팔 번에서
어. 칠, 팔 번은 그거 풀라고 낸 거 아닌 것 같던데. 시, 그러니까 근데 시험 시간이 세 시간이었을 거 아니야, 그때는.
음, 진짜 아니야. 근데 너 세 시간 중에 풀 수 있어? 한 시간 반 중에 못 풀고? 그런 느낌이 아니던데? 그냥 일단 앞이 삼십 분 만에 끝나고 뒤에는 시간을 얼마 줘도 못 풀어.
어. 그래서 그런가? 아, 그런 것 같긴 해.
아니, 처음 봐. I 뭐 아이제이가 같은, 그러니까 이, 이 일 학년부터 풀고 있거든? 아이제이가 같은 뭐?
일 번, 일 번 풀었어?
나랑 장난하나. 일 번?
어.
아니.
아, 그래?
말끔하게 건너 떠졌어.
아,
근데 그거는 너한테 배우고 들어갈게. 그럼 똑같이 나오면 풀 수 있지 않을까?
아. 아, 근데 일 번 생각보다 간단해.
내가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답을
그거는 걱정하지 마. 근데 그건 쉽게 설명해 줄 수 있어. 일 번은.
여기 앉을까? 추운데?
아, 시험 기간에 부대찌개 나쁘지 않아.
너 오늘 뭐 했어? 문체?
전산 실습도 끝냈어.
아니, 그건 좀 나를 앞서가지 말아줄래?
왜? 미- 미안. 근데 행대가 압도적으로
제발 앞서가지 말아줄래?
아니야. 아, 근데 전산 실습 생각보다 좀 걸리긴 하더라. 이게
오늘 밤부터 당장 할게.
아니야.
가서 행대 풀고 전산 실습한다.
근데
근데 help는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help 쓸 수 있으면 뭐 상관없어.
지금은 시험 전날입니다. 지금 아홉 시 정도 됐는데 아침. 당장 내일 시험인 한 번도 안 본 과목이 있어서 <laughs> 그 과목 얼른 싸르락 보고, 내일 과목은 아니지만 화요일 과목이지만 조금 부피가 큰 과목을 하나 공부를 하고 열두 시쯤에 조금 뭘 챙겨 먹고 학교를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또 다른 내일 시험을 공부해야겠죠? 일단 한 시간 만에 이걸 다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실습실이 윈도우여가지고 한 영 바꾸는 거랑 컨트롤 C 이런 거 너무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노트북을 삼성 거로 꺼내와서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니 분명 삼십 분이 아니지 한 시간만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왜 지금 열한 시 사십팔 분인 걸까요? <laughs> 아, 지금 코드를 오백 줄 쳤습니다. 이거 뭐, 왜 이렇게 많아? 아니 무슨 이게 피피티가 오십 장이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한 장에 두 개 피피티가 들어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백 장이었던 거예요, 피피티가. 일단 이거는 어저께 일 회독을 하다가 포기했거든요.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laughs> 뒷부분을 마저 하고 학교를 가겠습니다. 밥을 먹어야 되는데 어쩌지? 학교를 가고 있는데 <laughs> 고등학교 후드티를 입고 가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다. 시험 공부하러 가야지.
C'est genre un, un dard ou
혹은 영수증을 가져다 주시기 바랍니다.
으, 너무 많아 할 거. 지금 다섯 시인데 방금 기출이 엄청 어렵다는 소식을 듣고 얼른 기출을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배가 조금 고프니까 간식을 먹으러 갈게요.
너무 추워. 이게 뭐야. 너무 추운데? 아니, 엊그제까지만 해도 여름이었다고. 근데 가을 내놔. 가을 내놓으라고. 도둑 아니고요. 추워서 이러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웃기네. 된 게 아무것도 없지만 일단 집에 가야겠어요. 너무 춥거든요. 진짜 너무너무 추워. 너무너무. 무슨 일이야. 뭐 한겨울 같아. 어떡해. 겨울 진짜 추울 건가 봐.
Ice for you, come soon. Bad girl gonna stay the night through. I think that I love you, no one else above you. Feeling like we've been okay. Say it's time to get away now. Moving to a new town, driving down to Monterey. Yeah. Top down, we drive up forty-five, wind in our face.
저는 시험이 끝났습니다. 근데 제가 시험 보느라 병원을 못 가가지고 병원을 갔다 올 예정입니다. 귀에 살짝 염증이 생긴 것 같아서 대충 아무거나 걸치고 나갑니다. 갔다 올게요.